Ready, set, let's go. It's gonna be a show. Don't act like you don't know.
여기 남제주에 있는 한 리조트에 왔어요. 이 바다 경관이 굉장히 장관인데 어, 오늘 제주 씨씨 골프장에서 제 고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간만에 어, 골프 라운딩이 있어요. 어, 평생 안 아프고 골프 칠 수 있는 그런 운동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오쇼tv 시청자분들과 함께 한번 나눠볼 생각입니다. 제 친구, 고등학교 친구랑 이렇게 왔는데, 아우, 어우, 좋아. 어우, 어우, 좋아. 아, 아주, 아, 예, 네. 제주씨씨 오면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이 바람이 굉장히, 예, 내 몸 피부에 접촉하면서 이 산림욕, 풍욕이 굉장히 건강에 좋거든요. 좋은 호흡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코를 통해서, 피부를 통해서. 그러다 보니 골프는 심리게임인데 아주 마음이 안정되면서 볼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제주씨씨 사장님 파쓰리 타하기 전입니다. 예, 제주씨 사장님, 예, 폼은 영 아닌 것 같아요. 자, 제주씨 사장님, 예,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 티업 준비 중이십니다.
좋다. 와우.
샷!
좋다 이거.
평생 아, 즐겁게 골프를 칠 수 있는, 그리고 아프지 않고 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교정운동 방법의 팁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골프 자세는요, 대부분 다 이 어드레스 자세라고 그러죠. 어드레스는 고개를 숙이는 자세예요. 고개를 이렇게 숙이죠. 자, 숙이면 목이 아무래도 앞으로 기울이게 되잖아요. 기울이면 요즘 목 자체가 이렇게 거북목, 목이 앞으로 기울어지게 되죠. 그러면 목 자체가 거북목으로 기울어지면서 일자목으로 기울어지면서 이 뒤에 있는 척추 뒤에 등과 허리에 이 긴장이 가중이 되죠. 아, 그리고 또 골프는 이 팔 모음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팔을 피는 게 아니라 팔을 모은다는 거죠. 모아서 수그리는 운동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교정 운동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음양의 균형, 즉 정반대되는 동작을 평소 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 운동 전에 약 한 오 분 정도에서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이 관절, 척추 관절이 굉장히 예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골프채, 이게 이제 드라이버 채입니다. 드라이버 채가 가장 길죠. 이 가장 긴 이 드라이버 채를 이렇게 목 뒤에 이 손오공 동작처럼, 손오공이 이렇게 봉을 가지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다니잖아요. 이렇게 동작처럼 뒤에 목뼈의 육 번, 칠 번, 저 흉추 일 번, 이 번 이렇게 동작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목뼈의 칠 번은 목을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목 뒤에 가장 많이 튀어나온 뼈 있죠? 거기가 목뼈 칠 번이에요. 목뼈의 칠 번과 흉추 일 번, 이 번, 삼 번 그 사이는요, 어, 대추와 또 도도, 신주열이라고 해가지고 한방에서 정신적으로 안정을 해주는 혈입니다. 골프는요, 심리게임이잖아요. 이게 뭐 채가 잘 안 맞고 하면 막 열받고 순간적으로 짜증나고 당황스럽잖아요. 그럴 때 심신을 좀 안정해 줄 수 있는 혈이기 때문에 이게 일석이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보는데요. 반듯하게 누워서 검사를 했었을 때 왼쪽 발이 기냐, 오른쪽 발이 기냐. 왼쪽 발이 길면 왼쪽 발을 뒤로, 오른쪽 발이 길면 오른쪽 발을 뒤로. 이렇게 해서 자, 왼쪽 발이 길다, 왼쪽 발이 길다고 가정을 했었을 때 이렇게 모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잡고 목뼈의 칠 번, 흉추 일 번이나 흉추 일 번, 이 번에 이런 식으로 골프채를 댑니다. 이때 배를 집어넣고, 배를 집어넣고 여기서 앉았다 이전, 일어났다를 하는데요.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체중의 중심은 발 뒤꿈치에 와야 돼요. 발 뒤꿈치. 자, 그래서 뒤꿈치에 놔서 여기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하는 거죠. 앉았다 일어났다. 골프는요, 하체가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골프 선수들 보면 골프 선수 잘 치는 분들은 하체 중심이 하체가 튼튼해야 안정적으로 골프를 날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체중은 뒤에 중심을 놓고 이렇게 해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합니다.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하는 거를 약 한 삼십 번 정도 해주세요. 또 이때 목은 들지 않고 목을 숙여줘야 돼요. 목을 턱을 최대한도로 붙여주면서 체중의 중심 뒤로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해줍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골프 동작은 팔 모음 동작이라고 그랬죠. 팔 모음 동작이기 때문에 팔을 모았을 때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가슴에 있는 대흉근, 소흉근 이 근육들이 안쪽으로 모으게 돼요. 그러면 안쪽에 있는, 보통 골프 많이 치신 분들 가슴 아프고 옆구리 많이 아프잖아요. 이것들이 보통 대흉근, 소흉근이 단축되면서 회전 동작이 되면서 이 광배근이라든가 이런 전거근, 손을 앞으로 빼기 때문에 이 전거근과 이 안쪽에 있는 광배근이 쭉 늘어나서 그렇게 긴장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를 치기 전에는 운동을 하는데 허리 같은 경우에 또 틀면은 디스크가 많이 튀어나올 수 있는 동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뒤에 흉추의 십일 번, 십이 번, 요추 일 번, 이 번 그 사이간에 팔은 이렇게 빼는 거죠. 팔모음이기 때문에 팔을 외회전 이렇게 시켜서 뒤로 빼는 거죠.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삼십 번 정도 하시는 거예요. 준비 운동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측면 모양입니다. 놓고 턱을 붙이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배는 집어넣어야 돼요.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이 디스크 협착, 그리고 이 가슴이 아프고 옆구리가 아픈 그런 어떤 통증들, 그런 이런 부분들을 상당수 좀 예방을 할 수 있는 교정 운동이 될 겁니다. 이번에는 보통 뱃살이, 아랫뱃살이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랫뱃살이 보통 나오는 경우에 요추 전만이 심해지기 때문에, 요추 전만이 이렇게 심해지는 경우에는 드라이브를 치거나 아이언을 쳐서 안쪽에서 마지막 피니시 동작에서 뺐을 때 배를 더 과다하게 비틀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랫뱃살이 나오는 경우에다 배를 과다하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추 전만이 더 가중이 됩니다. 그러면 아랫뱃살 때문에 배가 나오는 것 때문에 허리에 더 부담이 될 수 있고, 디스크나 협착이나 이런 엉치라든가 흉요추 증후군이라든가 그다음에 척추의 천장관절, 엉치뼈의 천장관절 증후군을 더 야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게 지금 보통 우드 또 고구마라고 해요. 좀 약간 가벼운 거, 가벼운 거를 채를 드시고요. 이 채의 이 부분에 이 끝에, 끝에 부분, 이 손잡이 부분에 부분을 배꼽 아래 삼 센티미터 하단전에 대는 겁니다.
하단전이 강화가 돼야 허리의 중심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요통을 상당수 감소할 수 있고요. 늘어나는 아랫뱃살을 최소화 감소할 수 있는, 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눌러주고요. 자, 이 눌러준 상태에서 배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줘서 눌러주면서 역시 아래 왼쪽 다리가, 왼쪽 다리가 길면 왼쪽 다리를 뒤로, 반듯하게 누워서 오른쪽 다리에 길면 오른쪽 다리를 뒤로, 이렇게 해서, 자, 왼쪽 다리가 반듯하게 누웠을 때 왼쪽 다리가 길다고 가정해보고 한자의 팔자 모양을 만들어서 배꼽 아래 삼 센티미터 하단전에 대고 이런 식으로 살짝 올리면서, 그 다음에 이 팔은 최대한 붙여주고 어깨 같은 경우는 앞으로 round shoulder로 팔모음 동작이기 때문에 보통 round shoulder로 앞으로 꺾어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뒤로 빼는 겁니다. 그래서 뒤로 앞으로 된 거를 뒤로 빼서 팔은 붙여준 다음에 올려준 다음에 여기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는 거죠. 턱은 붙여준 채로 배는 집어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삼십 번. 자, 측면 모양을 할게요. 측면 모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골프는 쓰는 근육만 쓰게 되고 안 쓰는 곳은 또 안 쓰게 되잖아요. 현대인들이 가장 취약한 곳이 이 간하고 신장, 이 스태미나, 특히 남성분들, 여성분들인데요. 여성분들 뭐 갱년기라든지, 어, 또 생리라든지 이런 여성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충분히 이완시켜주면서 스트레칭 시켜주면서 강화해 줄 수 있는 그런 경락, 그, 그러한 경락들을 좀 강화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쪽 근육은 간경이 이쪽 왼쪽에 다리 여기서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흘러요. 간경이. 그러니까 간에, 간 있죠? 간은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고 또 잠과 관련이 있죠. 또 간과 신경락 이쪽이 보통 스태미나, 남성들 스태미나, 또 성, 또 갱년기 이런 쪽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근육을 충분히 스트레칭 및 강화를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보통 봉을 이용해서 허리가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봉을 좀 앞에다 놓고 채를 이렇게 앞에다 놓고 이렇게 가운데 놓고 충분히 안쪽을 스트레칭을 시키는 겁니다. 걷고 이 부분 하나, 둘. 이때 스트레칭 시킬 때도 몸을 숙이는 것보다는 좀 앞으로, 허리는 배는 집어넣고 가슴은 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쪽 손을 안쪽으로 좀 내회전으로 밀어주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보통 평소 때 이렇게 외회전이 많이 되기 때문에 고관절이 통증이 많이 오거든요. 그럴 건 약간 내회전을 해서 또 밀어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편 고관절을 안쪽으로 내회전 밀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은 안쪽에 있는 간경과 신경, 스태미나, 스트레스에 관련된 이 경락이 충분히 스트레칭되고 또 강화되어져서 또 잠도 잘 오시고 그런 스태미나와 여러 가지 그런 좀 정신적, 심리적으로 좀 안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